안녕하십니까, 항제입니다. 자, 오늘 찍을 영상은 얼마 전에 라이센스가 나왔죠. 근데 많은 분들이 약간 어려워하시는 것들을 주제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로두만이랑 대마왕, 설산 다운힐, 그 다음에 프로 엠블럼 따는 그 맵 세 가지랑, 그 다음에 마지막 제일 논란이 많죠, 마왕. 저도 아직 마왕을 못 깼는데 이번에 이거 찍으면서 저도 도전 한번 해볼 거예요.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안 될 가능성이 99%, 될 가능성이 1%예요 지금. 네, 아무튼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첫 번째로 L1 라이센스의 대마왕 방해를 해볼 건데, 저도 이거는 굉장히 까진 아니고 약간 어려웠어요. 제가 하시는 거 보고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른쪽 밑에 숫자 패드 이거 있죠? 이거를 잘 보시면 돼요. 여기서는 속도를 줄여주시면서 앞키로 이렇게 톡톡톡 쳐주면서, 여기는 쉽죠? 그냥 여유롭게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무조건 부스터를 질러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여기도 그냥 이렇게 일자로 가주신 다음에 와리가리 털면서 위로 올라가실 때는 와리가리 털지 마시고 이렇게 통과해 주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는 다운힐 공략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 영상을 보고 아, 맵이 이렇게 생겼고 지형이 이렇게 생겼구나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빌드를 보시고 그대로 따라 하시면 돼요. 평소에 공방을 좀 했거나 드리프트를 할 줄 알면 깹니다, 이것도.
뭐 대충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저도 한번 박았는데 누구나 한 번씩은 박을 수 있어요.
슈슉.
자, 세 번째 로드마니와 대결입니다. 저는 많은 카트 유저분들이 이거를 쉽게 깨실 줄 알았는데 좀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심지어 제 팬길드 리라이브 애들도 대부분이 이거를 못 깨고 톡방에다가 로드마니 욕을 하고, 어떤 커뮤니티에는 로드마니는 동호형이 자주 끼는 캐릭터라고 동호형이라고 하면서 이제 동호형 욕까지 하는데, 이거를 보고 깨셔서 이제 동호형 욕을 하지 말아주세요. 예, 여기서 부스트 한번 끄면서 할 때 이때 역전하셔야 돼요. 2랩도 1랩이랑 동일하게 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로드마니를 깨면은 이제 프로 등급 도전 자격심사라고 이렇게 떠요. 달성 조건이 3개가 있는데 이거를 다 깨셔야 엠블럼을 획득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프로 라이센스를 도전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사람들이 굉장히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빌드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맵 강고 1분 11초 이내죠. 저는 멘티스로 달리겠습니다. 오, 되는구만. 자, 두 번째 맵 포레스트 지그재그 2분 10초 이내. 차는 비트 X 기본 파츠로 달리겠습니다.
She probably should be my wild thing. Tell them other chicks mind their own business and let us do our thing. I got you open, you're open, stroking, now you're soaking wet. And I'm not from Texas, but I hold them, rope them, and I yoke they neck. You gon' make a player choose. Tell me what that thing will do. Class is in session, let me show you a thing or two. I'll strip you down to your bare minimums, and now I'll lick you down. You taste like cinnamon, and I'll grab a little bit of that whipped cream. Then I'll put her on her back, hit me. Then I'll get her in the matrix, but I like lipstick.
홀짜.
I'ma strum your body like a guitar string. Stunting in Roberto Cavalli, mommy with the dime frame. Hotter than tamales, she probably should be my wild thing. Tell them other chicks mind their own business and let us do our thing. I got you open, you're open, stroking, now you're soaking wet. And I'm not from Texas, but I hold them, rope them, and I yoke they neck. You gon' make a player choose. Tell me what that thing will do. Class is in session, let me show you a thing or two.
자, 세 번째 맵 빌리지 부밀터널 1분 9초 이내죠. 이 맵은 붓을 타세요. 꼭. 박아도 돼. 붓이야. 붓이라고.
이렇게 깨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게 문제인데 저는 이거 깰 확률 1%예요. 1%. 아, 이거, 아, 망했는데. 아. <laughs>